이것도 저희 거예요?
우리 거.
우유도 그럼 큰 것 좀 보고 올게요. 네. 죄송해요.
영수 씨도 보다 못하 이제.
진짜 쓸어 담는다라는 표현이 저거구나.
나와서 간식 드세요.
나와서 간식 드시래요, 영자님. 응.
우와. 우와.
간식 드세요.
우와. 떡볶이 먹나 보다.
근데 진짜 맛있겠다.
짱이다.
이런 거 좀 보여주지 마요. 가면 또 시켜 먹잖아요.
우리 앞에서 우리가 먹으면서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잘 먹겠습니다.
우리도 같이 먹자.
그래, 우리도 먹으면서 하자.
맛있어 보여.
맛있다.
냉떡볶이는 처음 먹어보네.
네, 떡볶이 어때요?
차가운 떡볶이라서 더 새롭고 맛있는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요?
응. 맛있어요, 엄청.
여름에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괜찮네.
비빔냉면 이런 느낌. 아이고, 옥순 씨 잘 드시네. 배고팠구나.
배고프죠.
원래 별 모양이라고 막 그러던데.
근데 되게 쫄깃쫄깃해요. 그죠?
여름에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괜찮네.
아니요.
다락방 가셔가지고.
여기 위에 룸 여기.
긴 머리가 이상형이시구나.
네, 맞아요.
왜 그런 짧은 머리를 그렇게 물어봐요? 돌싱 아니죠? 네, 비올 것 같아. 여기가 우천면이네.
세상에.
안 웃기진 않아.
이게 쉬었으면은.
어이없이 웃겨요.
네. 그럼 다 저 따라오세요.
구경시켜주나요?
뭐야, 분위기 되게 좋네.
자연스럽죠.
아니, 상철 씨가 말을 잘하시나 보다.
기술이 좋아요.
영수님이 요리 좀 잘하시는 소스류도 가지고 오셨잖아요.
소스류?
소스류.
아니 보태서 사면은 고기나 이런 거 못 살까 봐.
아, 간장
좀 기본, 예, 기본은 가져왔어요.
나 영숙 씨 기대돼.
정말.
야, 진짜 이 요리를 잘하실 것 같아.
그냥 쓸어 담고 오죠. 부족한 거보다 남는 게.
아, 그럼요.
그냥 막 담죠. 막 담아서 뭐 한도 넘으면 제가 결제할게요. 제가.
아, 이거는 뭐 서로 나눠서 하시죠.
아유,
어차피 저희 다 이거 할 거니까.
네, 아유, 한도 넘으면 제가.
단톡방 할 거니까.
메뉴가 토스트라 하셨고.
그 아까 저희 얼음 부탁하시더라고요.
아,
얼음. 그리고 물은 많이. 먼저 드리겠습니다.
저렇게 적어야 이제 살 것만 사게 되거든요.
맞아요. 과잉 소비 안 하게 되죠.
아유, 자연스럽게 손을 잡아주고.
일단 두 개로 움직이시죠. 두 개로. 두 개로. 두 개로.
그런 거 주세요?
안주거리.
바로 담네?
아, 근데 여기서 또 소비 습관이 나오면 그럴 수 있겠다.
우와.
네.
상추 괜찮아요? 안 모질라요?
네?
영수님? 상추.
모자 있으면 좋죠.
자, 그러면 요 두 개만 더 추가할게요.
잠깐만 물어봐, 영숙 씨한테. 영수 씨.
야, 우리 아버지보다 심하네.
아, 과소비네, 이분.
뭐뭐 샀죠?
모르겠어요. 막 많이 네, 담으셔서.
너무 많이 담으셔서. 뭘 샀는지 제가 지금
우유.
그러니까 그러니까 한 분이 사시는 게
파악이 안 돼요.
3만 원, 3만 원, 3만 원.
영수님 같이 사요.
이거에
같이.
그래.
같이 골라요.
알았어요.
성격이 급하신가 보다.
네, 급하다.
너무 많은.
자기가 계산할 거니까 넘으면 뭐 이런 마인드 같은데.
이것도 저희 거예요?
우리 거. 이렇게 하고 남는 돈으로 술 샀죠, 술.
아, 너무 많이 산 거 아니야?
150 봅니다.
어떡하지? <laughs> 잠깐. 약간 멘붕인데.
와.
더 나가, 더 나와. 순식간에 30만 원이지. 더 나와, 이제 시작이에요.
이거 묶음으로 파는 건 없어요, 참치?
참치요?
있어요. 네. 묶음으로 제가 가서 보고 올게요. 우유도 그럼 큰 것 좀 보고 올게요. 네. 죄송해요.
영수 씨도 보다 못하 이제 얘기하는 거지.
아, 그러니까.
그래,
예, 이게 살림하는 여자들 봐봐, 봐봐. 얼마나 잘해요. 똑똑하지.
그래, 우유도 이제 큰 걸 담는 거야.
그래, 봐봐. 가격도 다 보고 한다니까.
그래, 붙어있는 1+1 사네.
그게 쇼핑이야.
두부도 그렇고.
그래.
<laughs> 진짜 쓸어 담는다라는 표현이 저거구나. 야, 지금까지 나는 쓸어 담지 못했다.
일회용품.
이쪽 앞에 같이 가요.
네, 가요.
여기 앞으로. 근데 어디 가셨어요, 영수님?
모르겠어. 저는 같이 있는 줄 알고.
<laughs>
이거 내가 가져온 건데.
네, 다 샀어요, 이제 마무리. 저한테 주세요. 이걸로 100만 원 긁어주시고 나머지는 다른 카드로 결제할게요. 그럼 괜찮으세요? 오, 감사해요. <laughs> 아, 물을 안 샀잖아요.
물 안 샀어요?
물 안 샀어. 감독님 물을 안 샀는데. 저희 사비로 물은. 아니요, 그냥 써도 돼요? 아싸. 물 사올게. 아, 그거 놔두시고.
네.
와.
제가 안 와도
기가 막히네. 저거지. 이거지.
그 와중에 톡톡 챙겼어. 제가 먹고 싶다고 했는데. 세 캔씩은 필요 없는데.
좋은 만남을 이루세요.
네. 좀 성격이 급하신 것 같은 느낌을 받아가지고 제가 좀 급하거든요. 상대방은 안 급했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있어가지고 참 영수님 차도 타고 왔었잖아요. 운전하실 때도 조금 운전하시는 게 좀 급해 보였어요.
근데 또 내일은 뭐 남자 출연자들 또 고독정식 먹으니? <laughs> 그럴 것 같아요.
아, 그런가? 아, 그리고 매일매일이 달라질 것 같아.
아, 예, 그럼요. 이제 첫인상인데.
저희 너무 움직인 것 같아요, 안 그래도.
그쵸.
아직 안 움직이는 상황인데.
숙자 2명.
순자, 영자.
그다음에 순자, 영자.
영자.
아니라고 하시는데요.
알았어.
자꾸 <laughs> 나가시면 안 될 것 같아요.
빨리 가야 되는데.
계속 계속 부릉부릉 하면서 앞으로 나가시고 그랬거든요. <laughs> 그런 게 좀 너무 급해 보여가지고 좀 경솔하시진 않을까 그런 걱정이 좀 됐어요.
이제 우리 영수 씨, 예, 아마 이제 많이 좀 고쳐질 거예요.
저희 아버지 어머니가 아직도 나란히를 못 걸으세요.
아버지 때문에?
앞뒤로 걸으세요, 아직도.
아버지가?
아, 그러니까 나란히 좀 걸어야 돼요.
네, 아직도 심지어 차도 앞뒤로 타세요, 그냥.
예, 예. 이게 또 급하신 분들은 급해요.
우리 이렇게 셋이 잘 맞는다. 셋이.
그래요?
척척 그냥.
본인이 혼자 다 했는데요?
혼자 다 했는데.
그러니까 영수님은 되게 꼼꼼하시고 그래서 하나하나 이렇게 챙기시고 저는 아시죠? 저는 그냥 <laughs> 저는 그냥.
제가 꼼꼼하지 않은데 영수님이 빨리 하셔서 꼼꼼해 보였던 것 같아요.
아, 그건 맞는 거예요, 이렇게.
아, 진짜 웃긴다.
저 완전 허당인데.
제가 나가자 이러면 나가지 마 이러면서.
네.
전혀 없어 보이는데.
네. 그 장 볼 때도 되게 차분하시고 섬세하세요. 반면에 저 같은 경우는 차분하고 섬세하지 않고 그냥 빨리 가자. <laughs> 빨리 와. 빨리 해야 돼. 저의 이제 성격을 좀 보완해 주실 수 있는 뭔가 이게 티키타카가 맞는 느낌? 그래서 저는 그 부분이 되게 좋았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첫날이잖아요. 그래서 좀 더 알아가고 싶은 느낌이 많이 들었습니다.
어쨌건 좋은 인상이었다. 내가 갖지 못한 부분을 갖고 있으니까.
이것도 무거운데? 이거 됐을 때?
이거?
네.
이거 들고 할까요?
네.
네.
이거 냉동 아니에요?
냉동이죠. 우와, 장 진짜 많이 봐오셨다.
되게 알차게 잘 봐오셨다.
쌈장.
쌈장을 안 샀어.
어, 진짜요?
근데 된장이 있다고 하니까 된장으로 만들. 영자님 고기장을 만들까요? 어떡할까?
만들 수 있어요?
빨리 만들면 만들 것 같아.
고추장을.
고기장을 만들어요?
<laughs> 잠깐만. 썰리지가 않아요. 믹서기 쓸까? 지금
가져왔어.
아, 저기 있네.
이거 해볼래요? 저 어떻게 하는지 몰라서.
뭔데요?
새거 새거.
아, 제가 볼게요. 제가
고기 굽는 그릴인데.
아,
대박.
어머나.
야, 돌싱들은 일단 이게 되니까. 아, 이게 돈을 막 쓰네.
그러니까.
아, 이거 야.
다들 여유가 있네.
제가 고기는 잘.
저는 그걸 안 하려고 사실 저걸 가져온 거예요.
고기는 잘 구워요.
꼭 고기만 굽고 나머지 10분만 이렇게 드시는 게 좀 그래서. 그래서 고기 테이블에 올려놓고 그냥 고기 구우면 다 같이 먹을 수 있으니까 얘기하면서. 그래서 사실 가져왔거든요.
나 사람들 배려한 거네.
사람 멋있다. 그러니까 누군가는 고기 굽느라 희생하니까 그러지 말고 그냥 다 같이 먹자.
다 같이.
참 똑똑하네.
아, 잘 돼?
너무 잘 됩니다.
잘 돼?
예, 대박입니다.
아, 진짜? 아, 나 이거 한 번도 안 써봤어요. 그냥 처음으로 사온 거야. 이거 받칠 네.
이거 두 개 다 사신 거예요? 우와.
예, 이제 다 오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 불렀어요.
위에 막 고기 장 만들고 이런다고.
아, 정말?
네.
그냥 빨리 건배했으면 좋겠는데.
어, 맞아.
그럼 이제 다 와서 저희 건배하죠, 건배.
아, 그래야죠.
저희 다 와서 건배하죠, 건배. 저희 일단 건배하죠, 건배.
건배.
잠깐, 잔 좀 채워주시고.
아, 이장님이야?
저 잔 따르면 제가 건배사 할까요?
리더.
그건 본인 하겠다는 거잖아.
진짜 리더의 기질이 있다.
근데 오히려 이런 사람들이 초반에 이렇게 만들어주면 편해요.
맞아요, 맞아요.
예.
다 빨리 친해져.
편해요.
제가 구호 두 개 외칠 거거든요. 첫 번째가 나란 사람 하면은 이 상태에서 좌우로 크게 흔드는 게 중심, 핵심이거든요. 흔치 않아, 흔치 않아 이렇게. 흔치 않아, 흔치 않아 이렇게. 아니, <laughs> 나는솔로 출연도 흔치 않아, 흔치 않아. 알죠?
야, 임원인가?
아, 난 힘들 것 같은데.
직업이 너무 궁금하다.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아, 네, 그래, 표정이.
야, 이해가 잘 안 돼가지고.
그러니까 나란 사람 하면은 몸을 크게 로우가 되고.
좋아, 좋아.
자, 해볼게요. 자, 나란 사람
흔치 않아! 흔치 않아!
나는솔로 출연도
흔치 않아! 흔치 않아!
자, 건배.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선생님.
아, 네.
우리 첫 방송하기 전날 전원.
벌써 뒤풀이?
정말 한 명도 빠짐없이.
오케이.
오케이?
나 혼자 오케이 한 거야?
아, 네. 정숙님 집 앞으로.
아, 사귀었다 헤어져도 무조건 나오기.
아, 그래야 돼. 기수는 전원 나와야 돼요. 전원.
그래, 우리 돌싱이잖아. 다들 정이 있잖아.
그럼. 그럼.
다 나와.
그럼.
아니, 다 나와.
저 다 같이 노는 거 좋아해요. <laughs> 저도 다 같이 막 이렇게 하는 거 좋아해가지고 그건 전 좋았어요. 그래서 일단 영수님이 의외로 되게 조용하실 줄 알았는데 되게 리드하는 스타일이시더라고요. 그런 부분도 좀 좋아요. 저를 좀 이렇게 휘어잡는 사람을 <laughs> 좋아해가지고 좀 그렇게 할 수 있을 것 같다? 이런 기대감?
저희 MBTI는 까도 되지 않나요?
네, 우리 MBTI 까요.
우리 돌아가면서 MBTI 한번 <laughs> 얘기.
아, 주도하네요.
야, 대단하다.
근데 이렇게 보면은 육즙이 살아있어서. 맞아. 직장이나 나이 추측하기.
아, 네. 좋아, 좋아.
여기 계신 분이 다 커리어우먼 같은.
영자 씨도 좀 마음에 들어하나?
그런가 보다.
저는 사람 자체가 되게 자신감 있어 보여서 좋게 보였어요. 리드하는 느낌도 들고 그래서 되게 조용하지만은 않을 것 같아가지고 같이 대화할 때 계속 이어나갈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계속 그런 면에서 좀.
근데 그쪽 다요?
네, 여기.
아니, 제가 전달해.
아, 그래?
네.
제가 저기서 구워서 갖다 드릴게요.
아니.
아니요, 여기 있어요.
여기서 어차피
금방 구우니까.
아니, 여기 고기 많아, 고기 많아.
그러면은
맞아.
아, 구우러 갔어요?
너무 늦게 줘서 구우러 갔어.
아니, 나도 짠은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짠하자마자 구우러 가면 어떻게 하라는 거야. 그죠?
한잔 하시죠. 한잔 하시죠. 네. 반갑습니다.
아,
얼굴 빨개지셨는데요?
아니.
아, 왜?
저 먹고 있을 때 짠해가지고.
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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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심 있으니까.
소고기.
아니, 소금.
이거 엄청 짜겠는데?
저 이거 다 드셔야 돼요.
네?
정희님이
다 드셔야 된다고요. 이거 다 찍었어, 이렇게. 짜게.
네. 알았어요.
네.
알았어요.
아, 빠르다. 아, 여러분 진짜 지난 기수 누워있던 남자들 생각해보세요.
네.
답답해하던 여자들 정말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었던 그 27개에 비하면 지금 돌싱은 엄청나게 빠릅니다.
빠르죠.
빠르죠.
굉장히 빠릅니다.
F, I, F.
I, S, F, P.
F, P. 아, 이거 원래 맥주 맛인가? <laughs> 너무 술을 오랜만에 마셔요.
저도 얼마 만에 드세요?
이틀만?
저기요.
네.
저 한 6개월만?
6개월이면 진짜 오래됐네.
진짜.
이혼하신 날 6개월이 전혀 아닌 거죠?
<laughs> 와, 저런 조크를 할 수 있다는 거는 네, 돌싱밖에 없죠.
많이 오래 안 먹다 보니까 술이 땡긴다라는 그 느낌이 뭔지를 까먹었어요.
근데 되게 말투가 되게 약간 고급지시다. 목소리랑 그런 게 그런 말 듣지 않아요?
<laughs> 민망합니다.
많이 맞춘 사람한테 뭐
근데 성격 자체가 되게 좀 까불까불거려가지고.
진짜 실제로 많이 맞춘 사람, 예를 들면
상철님이랑 대화할 때는 되게 재밌고 그랬다면 광수님이랑 대화할 때는 되게 편했어요. 네, 되게 편하고 안정된 느낌? 제가 느낄 때, 네, 제가 되게 편안하고 안정되게 대화를 이어나갈 수 있겠다. 약간 그런 생각? 상철님이랑 광수님 좀 더 알아가 보고 싶고, 그리고 영호님이랑도 대화해보고 싶고, 그래서 우선 지금 제 마음에는 한 세 분? <laughs>
출발 좋아요.